구일구 합의 파기는 나 하도 여러 방송에서 얘기해서 뭐 입이 아프지만 너무나 이게 중요한 문제라서 그러는데 그건 대한민국이 이스라엘 되자는 얘기입니다.
네. 어.
쉽게 얘기해서.
아이고, 그러면 안 되죠.
이스라엘이 지금 이 전쟁 이후에 삼 단계 전쟁을 구상하면서 최종 목표는 새로운 안보 체제를 구축하겠다는 건데 그 내용이 뭐냐 하면은 장벽 하나로 모자라니 추가 장벽을 건설해서 가자지구 쪽으로 어, 추가 장벽과 지뢰지대를 만들고 이렇게 해서 접근 못하게 하는 완충구역을 만들겠다는 거거든요.
네. 아. 음. 네.
근데 한반도는 그 완충구역이 이미 있어.
있죠.
어, 디엠지.
어. 디엠지도 있고 구일구 군사합의를 통해서도 해놨고 공중과 해역과 그렇죠.
구일구 군사합의로 정전협정에 있는 완충구역을 더 넓혀 놓은 거예요. 그게 이제 비행금지구역, 포사격 금지하는 수역, 어, 그 다음에 훈련금지구역 이렇게 돼 있는 거거든요.
네. 음. 네.
이건 더 안전한 장치가 더 추가된 거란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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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완충구역을. 근데 구일구를 무력화하자는 얘기는 완충구역을 없애겠다는 얘기고, 어, 그러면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닮아가자는 얘기 아니에요.
없애자. 한판 붙자 이런 겁니까? 음.
그 얘기 아니에요.
그렇네요. 어. 뭐 북한이 쳐들어올 수 있다. 뭐 북한의 전술을 하마스가 배워서 하고 있다.
음.
뭐 이렇게까지 얘기하고 있으니까.
정반대죠.
네.
그러면 저, 어, 중동 그걸 보고서 학습을 했다면은, 어, 어, 더 늘려야죠.
했다면 오히려 완충지대를 늘리고, 예, 충돌이 없게.
아니면 있는 거 잘 지키고.
<laughs> 아, 좀 이율배반적이네요.
근데 그 멀쩡한 합의서를 왜 거기려고 얼마나 공색했던지.
네.
신원식 국방부 장관이 이 사람 요즘 제가 보기에 거의 제정신이 아니에요.
음.
그 저기 북한의 해안포가 삼천육백 회 정도 개문을 했다.
네.
이게 뭐냐 하면은 합의서에는 그 갱도 안으로 넣어서 밀봉을 하고 포에는 다 덮개를 씌워서 이걸 갖다 사용 못하게 규정하고 있는데 그 갱도 밖으로 꺼내서 덮개를 벗기는 횟수가 삼천육백 번이다.
음. 네. 음.
이걸 일일이 센 게 아니라 일평균 그 가끔 출몰하는 거 곱하기 삼백육십오 곱하기 오 년에서 이게 내놓은 수치인데 그런 일은 문재인 정부 때도 있었어.
네. <laughs> 아하. 예. 음.
그건 뭐냐면은 저기 포가 그 개문이 되고 그러면 우리 영상에 다 잡힌다고. 그럼 우리가 북한에 통지문을 보내요.
네. 아.
그래가지고 아니 왜 개문을 했냐.
안 지키냐. 예.
어, 문자적인 합의서는 위반이 맞지.
음.
근데 왜 이걸 그러냐. 그러면은 그 갱도에 오래도록 있으면 항온 항습이 안 된다고. 특히 습기가 이게 포와 포탄의 성능에 치명적이거든.
아. 그렇겠네요. 네.
못 쓰게 돼버려.
네네.
그러면은 가끔 통풍을 해주고 말려줘야 되거든.
음.
정비를 해줘야 된다고. 그러면 통지문이 와.
네.
아니 이건 정비 목적으로 한 거지 위협하려고 개문한 게 아니고, 그래서 정비상 그런 거다.
아아아. <laughs> 예.
그거 그 목, 어, 되면은 다시 다 어, 집어넣는다.
음 집어넣을 거다. 예.
이러면 우리가 이해를 해준 거야.
음음음.
묵인을 해준 거라고.
네.
아니 그러면은 위반을 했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저게 위협적인 행동이냐 아니냐를 봐야 되겠지.
그렇죠.
그러면은 일종의 그거 햇볕에 말리는 거, 그거 빨래 넣는 거.
<laughs>
그러니까 세탁기로 돌리고 탈수기로 돌리면 끝이야?
널어야지.
옥상에 가서 널어야 될 거 아니야.
<laughs> 네.
널어야.
<laughs> 그렇죠.
<clears throat> 그 얘기를 하는 거는.
아 그 차원에서 얘기하는데 마치 그게 위협이나 되는 것처럼 중대한 위반인 것처럼 얘기하고 있다.
어. 그러니까 이게 어, 위협이냐 아니냐 이게. 이게.
예예예.
그 다음에 이제 전방에서 드론을 못 띄우니까 감시가 안 된다.
음음.
그러면 우리 드론 띄우겠다는 얘기인데, 그럼 북한은 드론 안 띄우나?
<laughs> 북한은 뭐 무인기가 작년에 왔지 않습니까?
<laughs> 잡지도 못했지 뭐.
여기 용산까지. 예. 참.
그랬는데 엄연히 북한의 드론 위협에 시달리는데 이걸 그럼 남측 북측이 다 띄우자 이 얘기 아니에요.
음. 아.
이게 이스라엘 닮아가자는 얘기 아니에요. 이스라엘 닮아가자.
아 이스라엘 닮아가자. 그러면 안 되는데.
어? 도대체 이 멀쩡한 합의서를 두고 이게 이렇게 저 없애지 못해 환장하는 걸 보면은 앞으로 이백만 접경지역 주민들과 백령도 연평도의 우리 어민들과 이 삶의 질은 걱정을 하는겨 안 하는겨.
네. <laughs> 아유 어떡해요.
그리고 군사합의서로 그래 감시정찰 못해서 우리가 불리함이 있다 그랬는데 그동안에 어민들이 조업 시간이 늘어나고 조업구역이 넓어져서 소득이 증대됐다는 거는 왜 말하지 않아?
네. 어.
확성기 방송과 대북전단을 묶어놓고 아, 어, 전방의 완충구역을 넓히니까 접경지역 주민들이 평화로워졌다는 거는 왜 말하지 않고, 이렇게 해서 민생을 이제 저기 우리가 그 합의서를 통해서 돌봐왔는데 이 이야기는 접경 지역의 민생이 파괴돼도 상관없다는 얘기 아니에요, 얘기가.
예. 음. 그래 네. 음. 어 지금 윤 대통령이 계속 민생 얘기하고 있던데.
뭐 그거야 뭐 김포 얘기고 뭐 아이엘오 탈퇴하자는 얘기지 그게.
<laughs>
아니 중요한 민생을 망쳐놓고 어.
아. 그렇네요. 접경 지역에 있는 주민들은.
그다음에 그러면은 이거 저 합의서 무력화하는 절차는 국무회의에서 그냥 방맹이 두드림 끝나는 거거든요.
네.
입법사항이 아니에요. 그러면 없애든가. 일 년째 또 말만 하고 있거든.
음. 음 그렇네. 그것도.
대통령이 저 선거 때부터 얘기했으니까 삼 년째 말만 하고 있어.
어.
아니 그럼 도대체 없애지도 못하는 걸 가지고 이렇게 떠들어대는 저희가 뭐야?
어떻게 음.
언제 없앨 거야?
언제? 내가 보기엔, 어, 내가 보기엔 이거예요.
<laughs> 얘기가 없어요. 예.
북한이 뭘 쏘거나 뭘 터트리면 그걸 명분으로 삼아 없애려는 거야.
음.
지금 정찰위성 발사 얘기하고 있잖아.
네.
그러면 그걸 명분으로 해서 이걸 없애야겠다.
어.
무력화하겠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그 때만 기다리고 있는 거죠.
예.
북한 도발해주기를 기우제 지내고 있다고.
명분을 만들기 위해서.
어, 그랬는데 그 저기 뭐냐 북한 정찰위성하고 군사합의가 무슨 관계가 있어?
아 참. <laughs> 그냥 어떻게 어떻게 또 엮을지 모르겠지만 기다리고 있을 거다.
그게 무슨 관계가 있냐고. 아무거나 엮어버린 그만이에요.
예.
그리고 이제 육군의 그 사단에서 이제 사단 무인 정찰기 송골매가 있어요.
네.
이걸 이제 왕창 띄우고 싶은 거야.
음.
근데 사실은 이거는 저기 육군이 드론에 대한 과욕입니다. 지금 공군도 드론이 있잖아요.
네.
근데 공역 관리를 육군 드론이 통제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군하고 공역 관리 다툼이 벌어졌어요.
어.
그래서 육군은 드론이 급해.
네.
그걸로 자기가 공중에서 주도권을 잡으려고 그러거든.
음.
그러니까 공군은 미치는 거지. 육군의 이 작전 범위가 드론 때문에 자꾸 고도가 높아지다 보면은 나중에 전투기를 못 띄우는 거예요.
아.
이게 중첩되는 사태가 발생하거든.
그럴 수 있겠네요. 예.
어? 중첩되는 사태가.
아.
이게 공역을 누가 통제하느냐.
네.
그런데 공군의 전투기를 육군이 통제하겠다는 얘기가 나온다고.
음.
왜냐하면 요즘 육군의 그 무기가 고도가 점점 높아졌어요.
그렇죠.
요즘은 장사정 무기가 많고 미사일이 많아지다 보니까 공군의 작전 영역 범위로 다 들어가 버렸거든.
네.
육군의 미사일 포탄이.
음. 네.
그러니까 미사일 포탄 쏴야 되는데 공군의 전투기가 걸리적거리니까 이제는 공역을 우리가 통제하겠다.
아.
이래서 공역 조정 분쟁이 벌어졌어요.
어. 네.
그게 우리나라 그 군사 체제에서 이 공역 관리만큼 내분이 벌어진 영역이 드뭅니다.
음음.
이게 누가 주도권 잡느냐로.
<laughs> 근데 네.
그랬는데 유사시에 지상작전을 하느라고 공중작전을 할 골든타임을 놓치면 전쟁을 크게 그르칠 수도 있지.
음.
육군이 지가 전쟁하겠다고 이제 공군은 이제 그래서 공군 전투기를 육군의 대포처럼 써먹겠다는 발상이에요.
아.
이게 바로 육군 패권주의자들인데 이 패권주의자들은 구일구 군사합의가 눈에 가십니다.
네. 음.
자기네 전술 드론을 못 띄우게 만들었다는.
좀 띄워서 보여주고 열심히 하는 것도 좀 알리고.
어. 그래가지고 이걸 갖고 예산을 왕창 늘리고 싶어 하거든.
아.
그 육군의 기도에 사실은 공군은 이 내막을 알고 있기 때문에 저 구일구 군사합의 무력화하자는 저희가 뭔지를 알아.
네. 음.